오늘은 서울에서 반가운 손님들이 오는 날입니다. 아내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공항으로 나갑니다. 저희 집에서 하얼빈 국제공항을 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공모대교를 라는 것을 통해서 갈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지금 타고자 하는 양명탄대교를 건너서 가는 방법입니다. 잠시 양명탄대교의 주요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. 양명탄대교는 전체 길이가 칠천백삼십삼 미터입니다. 교량 길이만도 육 점 오 킬로미터에 이르고요. 구조는 자정식 현수교, 또 쌍따문식 구조라고 합니다. 지금 양명탄대교에 들어섰습니다. 평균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는 이 다리는요, 유럽식 다리로 건설되었습니다. 이 대형 다리는요, 이천십일 년 십일월 육일에 개통되었습니다. 이 다리가 양자강 이북 지역에서 가장 긴 교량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는데요. 주탑의 높이가 팔십 점 오 미터고 다리 폭은 사십일 점 오 미터에 왕복 팔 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설계 속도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인데요. 초당 구천팔백 대의 차량이 통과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다리 위에 세워진 철탑을 보면요, 아주 마치 프랑스의 다리를 건너는 것 같은 그런 감을 느끼게 합니다. 유럽풍으로 아주 멋지게 철탑을 세워놓았습니다. 설계 속도가 팔십 킬로미터라고는 하지만 감시 파-, 카메라를 피해서 차들이 요리조리 차선을 넘어다니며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립니다. 그러다가 딱지를 끊게 되지요. 송화강이 하얼빈의 중심을 서쪽에서 동쪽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 다리는 하얼빈의 강남과 강북을 연결하는 아주 주요한 다리입니다. 그래서 하얼빈의 벨트웨이라고 하는 제삼 항로를 통해서 하얼빈 강북을 연결해 놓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차는 저희 아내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 운전면허증을 딴 지가 워낙에 오래되었지만 그간 장롱면허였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운전을 아주 잘 하게 돼서요. 제가 안심하고 핸들을 맡깁니다. 다리의 총 길이가 팔 킬로미터나 되기 때문에요. 정말 한참 다리를 건너는 것 같습니다. 아름다운 저런 철탑을 해놓지 않았다면 아마 아주 무료한 생각이 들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이제 출구로 빠져나와서 하얼빈 국제공항을 가는 공항 고속도로에 진입하게 됩니다. 저희 집에서 공항까지 차를 몰고 가보면 대략 오십 분의 시간이 걸립니다. 그리고 총 거리는 약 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. 이 신호를 통과하면 바로 공항고속도로에 진입하게 됩니다. 공항고속도로는 총 길이가 이십오 킬로미터인데요. 요즘 한창 공사 중이기도 합니다. 이것은 톨게이트 이전 공사를 하는 현장이고요. 또 도로를 확장하는 공사도 하고 있어서요. 조금 지나기가 불편했었는데 이제는 다 개통을 거의 다 해서요. 아주 편하게 이것을 지나가게 됩니다.
하얼빈도 차량이 너무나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도로도 다시 정비를 해야 되고 또 주차난도 해소해야 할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공항고속도로의 제한속도는 백십 킬로미터입니다. 그래서 아주 신나게 달릴 수 있습니다. 막 공항에 도착해서 게시판을 쳐다보니 비행기가 도착하고 있습니다. 인천국제공항에서 하얼빈 태평국제공항까지는 대략 두 시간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. 한국에서 오시는 손님을 반갑게 맞이해 돌아갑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